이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판매를 한 피규어인데 발끝 쪽이 약간 허옇죠. 색이 다르잖아요, 이쪽 보면은. 치마들도 이게 그거 출력물의 전형적인 그 패턴이거든요. 안 다듬은 거. 머리카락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해가지고 이거 보니까 그냥 완전 repaint를 해야 되겠는 거예요. <laughs> 작년 십이월에 받았나? 막 이슈가 됐었어요. 어떻게 이런 걸 판매하냐 막 이러면서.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작업은 왜 안 하시냐 그러는데 수리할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<laughs> 이걸 붙잡고 있으면 한, 한 달 이상은 걸릴 것 같은데 계속 물어봐요. 그 작업은 이제 포기하셨나 봐요. 막 아우 그거 들을 때마다 이제 <laughs> 그만하라고 <laughs> 할 테니까 이제. 예, 그래서 이제 지금 하려고 <laughs> 그런 중이죠. 또 캐릭터 눈가, 아니, 눈동자가 유, 유광이에요.
근황이랄까 어떻게 지내셨는지.
음, 사람들이 이제 신기하게 본 것 같아요. 그거를 좀 더 많이 알려줬어요. 할머니, 할아버지 분들이 응원한다면서 훌륭한 일을 하십니다. 뭔 일인지 진짜 잘 모르는데 갑자기 전화 오셔서 막 그러신 분들이 몇 분 있었고, 이건 팔이 쫙 부러졌어요. 너무 부러진 지 오래돼서 안 맞아요, 틈이. 그래서 그냥 이 틈을 채우는 게 제일 낫고요. 틈 채우고 이거 뭐 균열 생긴 걸 이제 다 갈면은 여기가 이제 허옇게 될 거예요, 아마. 그러면 이제 거기 <laughs> 주위 색과 비슷한 걸 칠해야 되는데 잘 되려나 모르겠어요. 이건 뭐 담배가 부러지면서 입술 깨졌고 또 포 부러졌고, 이 엔젤도 베이스 위에 있다가 여기 꺾이면서 부러졌고, 아이언맨은 손등이 깨졌어요. 이쪽도 다. 이건 <laughs> 를 촉촉하게 해달래. <laughs> 성인 피규어 의뢰도 꽤 오는 편이에요. 그 중요 부위에 약간 광을 적셔달라 약간 그런.
피규어계 이국종 교수님이다 뭐 이런 얘기도 <laughs> 하시던데.
그게 이제 초반에 그랬었는데 이제 뭐 화타 뭐 얘기 나오고 뭐 그러는데 제가 죄송한 거죠. <laughs> 근데 이게 누가 해도 다 하거든요. 누가 해도 하는데 사람 상대하는 것도가 아마 일 차고 남이 만들었던 거를 이제 다시 건드려서 작업하는 거가 그렇게 만족감도 없고 약간 좀 그래요, 이게. 그래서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랬었는데 이제 제가 올리면서 방송에도 나가고 뭐 일이 맨날 많다 하다 보니까 진짜 떼돈 버는 냐 막 요즘에 잘 나간다며 막 이런 분들이 있는데 잘 나갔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얘는 뭐 맨날 혀 부러져서 들어오는 거?
이거는 머리카락 부러졌었는데 얘하고 같이 세트예요. 이거 뱀이 뭐 같이. 근데 이 캐릭터가 엄청 잘 파손이 많이 됐었어요. 이게 뭐냐면 여기 <laughs> 살짝 까졌어요. 그냥 아예 팔을 떼버리려고 <laughs> 하거든요. 끓인 물에 담갔다가 약간 말랑말랑해지면 그때 강제로 당겨서 빼면 빠질 거예요 아마. 완전 이렇게 막 물렁물렁해져 버렸어요. 이렇게 뺍니다. 그때 이 부분만 마스킹해서 여기 하얀 거 아까 벗겨졌던 부분 다시 칠하면 될 거예요.
제품 자체의 어떤 종특 뭐 이런 것 때문에 자주 들어오는 애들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
이미지나리움 아이언맨 마크 세븐인데 그 이분의 일짜리. 그런데 허리가 엄청 약해요. 좀 약간 건들건들거려요. 약간 툭 하면은 머리가 빠지면서 바다에 굴르고 이걸 잡으려다가 팔도 떨어지고 뭐 그래서 상체가 다 이렇게 굴러서 완전 부서지는 경우. 처음에는 그냥 관리를 잘못했나 보다 했는데 이게 같은 문제로 계속 오다 보니까 아 이거 허리 문제구나 그런 적이 있었죠. 그 다음에 킹아츠 헐크버스터 팔에 그 무슨 뭐죠? 나무판 같은 거 금색 그걸 붙이고 있는데 장갑 같은 거. 저한테 오는 건 이게 맨날 건들건들 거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떨어져서 이게 다 깨져요. 고질적으로 되게 많이 들어오던 게 그 두 개.
물론 안 그런 것도 있겠죠.
예, 안 그런 건 이제 저한테 안 오는 거죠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뭐 유튜브 채널 뭐 찍고 있어가지고, 예, 뭐, 예. 게타.
만지다 실수로 떨어뜨렸거든요.
예.
그래서 붙이다가 실수로 좀 <laughs> 흘러 들어가서 저까지 굳어버렸거든요.
흘러 들어갔네. 일단 다 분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?
이게, 예.
이렇게 막 자기가 복구해 보려고 하다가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많죠.
예. 아. 예, 그렇죠. 제일 많은 경우가 그 순, 접착제, 순간 접착제가 약간 물이잖아요. 찰랑찰랑거리니까 이게 쭉 했다가 쫙 흐르니까 이게 물인 줄 알고 다들 휴지를 뜯어서 이렇게 발라요. 표면에 접착제만 흐른 게 아니고 휴지랑 접착제하고 막 이렇게 붙는데 그러면 진짜 완전 난리가 나거든요. 얘는 방법이 없어요. 그냥 일이 훨씬 더 커지거든요. 뭐가 하나 부러졌고 접착제로 붙일 수 있을 만한 부분이다 싶으면은 뭐 종이나 뭐 판때기나 이런 데다 접착제 약간 좀 짜놓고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바르시는 게 발, 쪽쪽쪽쪽 찍어서 너무 많이 하면 이제 붙였을 때 삐져나와요. 딱 붙였을 때 삐, 삐져나오는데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해야만 하지만 충분히 발라서 삐직 삐져나오게 한 다음에 삐져나온 부분을 갈면 이제 흠이 균열이 사라지니까 전 그렇게 작업을 하는데 그 작업까지 안 가시고 그냥 할 거면 이쑤시개로 좀 적당히 찍어서 딱 붙이는 게, 얇게 퍼뜨려서 붙이는 게 제일 잘 붙어요.
일본 애니메이션일 거예요. 우주의 적 코브라? 담배 부러지면서 입술 윗부분이 떨어져 나갔어요. 그래서 거기에다가 순간 접착제를 발라서 거기를 채운 다음에 굳히고, 아까 채우면서 약간 웃 빠진 데를 이제 갈아낸 거예요. 코는 이렇게 금이 갔습니다. 안에 철심이 들어있는 채로 부러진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이걸 살린 채로 빈 공간만 메꾸는 거죠. 근데 붙인 티 안 나게 하려면 겉에 뭐 삐져나오고 이런 걸 또 갈아서 <clears throat> 다른 부분하고 높이를 맞춰야 되거든요.
이런 경우에.
여보세요? 예, 예, 제가 확인해보고 연락드릴게요. 지금 작업 중이라서 답을 빨리 못 드리고요. 예, 예. 작업을 하면은 손에 막 이렇게 사포가루가 묻고 막 그러거든요. 아까처럼 뭐 접착하느라고 붙잡고 있고 뭐 막, 뭐 막 펴야 되고 경화제 뿌려야 되고 하고 있는데 전화 오면 못 받아요. 표면이 잡혔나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뭐 꼬챙이 같은 걸 한번 긁어봐요. 여기도 지금 아예 걸려버려요. 여긴 다시 해야 돼. <laughs> 색을 뿌려볼까요? 눈 정도 막으려고 하고 있거든요. 원래대로라면은 꼼꼼하게 마스킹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그거죠. 이렇게 얘기해놓고 안 되면 안 되는데 이렇게 <laughs> 자, 자신감 뭐 이런 거. 색이 안 맞네. <laughs> 어떻게 맞춰요? 그런데 한 방에 못 맞춰요. 우와, 데칼이 뜯어졌어요.
음.
와, 중고 애들 얘들 마감을 하네. 어떻게든 붙였어요.
어? 들어갔네요.
제가 완벽하게 한다 얘기를 안 하거든요. 망가졌던 부분이 있더라도 자연스럽게 스르륵 넘어가게 제가 해드리는 정도지, 처음과 똑같다는 게 나오는 경우도 몇 번 있는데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티 안 나게 해드리는 게 목표죠. 예.
의뢰 받으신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.
갑자기 집에 가는 중인데 밤에 막 한참 울어요. 그래서 여보세요, 여보세요 막 그랬더니, 아, 이거 방송용이 아니구나. 아버, 아빠 예요 막 그러는 거예요. 저보고. 우리 아빠 어? 그, 아니 그 얘기를 왜 나한테 안 하고 그러고 뭔가요? 막 그러고 있었는데 아빠가 술 마시고 와서 자기 걸 다 부셨대요. 그거 그림록이었어요. 그거 뭐더라? 트랜스포머 공룡.
아, 네.
그거를, 예, 그거가 <laughs> 완전 작살났더라고요.
원래는 수리만 하려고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프라모델 만드는 걸 좋아해서 프라모델 쪽 작업실을 갖고 있었거든요. 보통 프라모델이 원래 이렇게 탑이 쌓여요. 그 수리하는 게 같이 겹치면서 제 걸 못하니까 그게 지금 더 쌓였어요. 그래서 수리나 이런 거 한번 크게 끝내놓고 나서 조그만 거라도 하나 제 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제일 최근에 한 게 요것들. 게게게이 키타로라는 되게 오래된 일본 만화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이건 붉은 돼지 조그만 캐릭터들 한번 칠해봤고, 얘가 런치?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던 <laughs> 재채기 하면 변신하고 막 그러는 아가씨.
아, 캐릭터요?
그 다음에 부루마랑 뭐 손오공, 오룡인가? 얘가 뭐였더라? 아무튼 <laughs> 그런 캐릭터 있는 거. 좀 작은 거. 그 뭐 이렇게 뭐 찍찍찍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작은 거가 간단한 거 빨리 하려고 잡았는데 간단하지가 않아요. <laughs> 작아서 금방 끝내겠지 하고 하다 보면은 이것도 한 삼 일 걸리고 그러더라고요. 이거는 칼이 이렇게 잡고 있는 칼인데 이게 안쪽으로 휘었더라고요. 무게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열가해서 펴놓고 잘라서 철심 박으려고 지금 가이드 잡아놓은 상태고, 이제 이제 톱으로 썰어야 되지. <laughs> 아마 이대로 캐릭터에 다시 꽂아 놓으면 시간 지나면서 다시 휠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이제 철심을 박아야 해요. 그래야 이제 안, 안 휘어지죠. 이거는 그거예요. 저기 뭐야, 배송 중 깨지는 거.
새 거를 받은 건데.
그쵸. 근데 그런 경우가 제일 많아요. 그 떨어뜨리거나 뭐 쳐서 뭐 부러뜨리고 이런 것보다 새 오래 기다려서 이제 새 박스를 열었는데 이게 깨져 있는 경우가 <laughs> 제일 많더라고요.
명절이 지나면 의뢰가 막 몰릴 것이다 라는 댓글이 엄청 많거든요.
<laughs> 없어요. 안 그래요.
안 그래요?
이게 제일 많을 때가 있는데 그 연말 연시가 제일 많아요. 그거 잘 모르겠는데 해가 가기 전에 부러졌던 걸 고치자가 아닐까? 명절하고 관계는 없는 것 같아요.
복구 이제 뭐 한 삼, 사 년 계속 하셨잖아요. 어떠신가요? 느낀 점?
노하우 같은 거 많이 쌓였어요. 뭐 여기가 부러졌다 그러면 아 여긴 이렇게 하면 되잖아, 그런 거 이제 딱 보이는데 그냥 사람 대하는 게 일단 제일 어렵고요. 새벽이나 늦은 시간에 연락은 좀 자제해 주시는 게, 사진을 보내주셔야 대화가 됩니다. <laughs> 말로만 막 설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대화가 안 돼요. 그리고 전화 오더라도 잘 안 받거나 사진 보여달라고 빡 끊어버린다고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
의뢰는 계속 받으실 생각?
안 받는다고 해도 계속 와요. <laughs> 빨리는 못 하는데 그래도 이제 꾸준히 계속 해드리고는 있죠. 끊이지 않고 온다는 게 제일 신기한 경우예요, 이게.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디, 지금도 어디선가 뭐가 계속 부러지고 있을 거예요.
그러게요.
<laughs>